세게가 아니고 빠르게. 안녕하세요, 최승식 프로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 골프를 쉽게 만들어 드릴게요. 일단 여러분들은요, 공에다가 채 무게를 잘 실어주지 못하세요. 그런데 공에다가 무게를 실어주시려면 풀스윙보다 허리에서 허리까지 L2L 구간을 잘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 부분은 골프 초급자부터 고수분들까지 꼭 필요한 부분이에요. 일단 스윙이 작아도 허리에서 허리까지 이 구간에서 힘을 실어줄 줄 아시면, 봐보세요. 허리에서 허리까지 이런 식으로 스윙은 짧고 간결하지만 공에 힘을 실어줄 줄 아시면 지금 보시다시피 이 스윙만 가지고도 공이 100m까지 날아갔어요. 저는 왜 멀리 가냐면은요, 스윙이 작아도 채 무게를 공에다가 잘 실어주기 때문에 빵 빵. 그런데 여러분들은 여기서 빵 치는 게 아니고 틱, 틱, 빡, 빡 이게 아니고 틱, 틱으로 보여드릴게요. 틱, 틱. 이렇게 틱으로 치게 되면 70m. 다시 빡으로 보여드릴게요. 빡, 빡, 빡. 빡으로 보여드리면 109m. 지금부터 어떻게 해야지 채를 조금 들어도 공이 빵 맞는지 설명드리고 알려드릴게요. 일단 저는, 그런데 저뿐만이 아니고 골프 선수들 다 마찬가지예요. 저는 스윙이 짧아도 체중을 왼발에 실어서 채를 공까지 가지고 내려와요. 이렇게. 그런데 여러분들은 체중을 실어서 가지고 오는 게 아니고 채만 공 쪽에다가 갖다 보내주거든요. 이렇게 치는 거랑 체중이 실려서 공을 때려주는 거랑 당연히 무게감이 다른 거예요. 그리고 손목도 부드럽기 때문에, 체중이 실어지면서 손목이 부드럽기 때문에 채가 살며시 이렇게 이렇게 늦게 늦게 따라오거든요. 이렇게. 그런데 여러분들은 체중을 먼저 실는 게 아니고 일단 공을 치려고 하기 때문에 헤드가 빨라서 체중이 실리고 손 속도와 채가 꺾여있던 이 각이 풀리면서 힘과 속도 중첩이 다 같이 실려서 공이 맞는 게 아니고 그냥 단순하게 헤드만 보내서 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어떻게 해야지 이렇게 동작이 나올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체중을 싣는 방법을 익히셔야 돼요. 자, 잘 생각해 볼게요. 우리 머리 움직이지 않고 살짝 다리를 이렇게 벌려서 앞으로 걸어갈 수 있거든요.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걸어갈 수 있어요. 자세히 보시면 머리를 안 움직이고 오른발을 떼려면 엉덩이 쪽이 살짝 이렇게 왼쪽으로 이렇게 가져야지 오른발이 떨어질 거예요. 그리고 오른발이 떨어졌다는 건 체중이 왼발로 다 실렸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머리가 절대 왼쪽으로 가면서 오른발이 떨어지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나중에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들어갈 때 머리가 같이 가면 머리가 구심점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원에서 구심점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머리가 같이 가면 이게 털려지는 이런 릴리즈, 로테이션 동작도 안 나올 거고 이렇게 미는 스윙이 나와요. 이렇게 머리가 딸려나가면. 그래서 꼭 머리 안 나가고 오른발이 이렇게 떨어질 수 있는 방법을 꼭 찾으셔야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허리쯤에서 떨구면서 떨굼과 오른발 떨굼과 동시에 손을 6시까지 내려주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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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줘. 떨어뜨리면서 양쪽 손을 6시까지 내려줘. 자, 그럼 이걸 사용해서 채가 우측으로 허리쯤까지 가서 내려갈 때 손보다 아주 살며시 하체가 더 빠르게 가서 이렇게 이렇게 어때요? 오른발이 떨어질 때 백스윙을 했다가 멈추고 오른발을 떨어뜨려 보세요. 이렇게. 그러면 발만 떨어뜨렸을 뿐인데 손이 움직여요. 손이 움직여요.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다시 여기서 반대로 손이 움직였을 땐 하체를 안 움직일 수 있어요. 그런데 반대로 여기서 하체가 움직였을 땐 손을 안 움직일 수가 없어요. 왜냐면 하체 위에 상체가 있고 상체에 손이 달려있기 때문에 하체의 움직임만으로도 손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허리까지 갔다가 하체가 움직이면서 손이 6시까지, 6시까지, 6시까지. 절대 헤드를 6시까지, 6시까지, 6시까지 보내는 게 아니고 손 뭉치를 6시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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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시까지 걸어가는 느낌으로 양쪽 손이랑 같이 6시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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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시까지 하면서 툭 놔줘. 6시까지 해서 6시까지 해서 여기서 툭 놔요. 그러면 6시까지 갈 때 속도가 이미 붙어 있는 상태에서 이 꺾여 있는 게 여기서 풀리는 거예요. 6시까지 와서 손목각이 풀리면 하체 속도 플러스 손 속도 플러스, 그러면 두 가지 속도가 중첩이 돼 있는 상태예요. 거기에다가 마지막에 꺾여 있던 손목 각도가 풀려주면서 마지막 세 번째 손목 속도까지, 헤드 속도까지 합쳐져서 세 가지의 속도가 중첩이 돼서 짧은 구간에서도 속도가 빠르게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이거를 왼발, 왼발, 6시, 6시 풀려줘. 여기까지만. 이 L2L 구간까지 6시, 6시 풀려줘. 이렇게 허리에서 허리까지 동작만 꾸준히 연습하셔도 체무게 느껴지실 거고, 하체, 상체, 손, 헤드까지 속도가 합쳐져서 아주 효율적이고 깔끔한 샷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게 숙달이 되신 다음에 이걸 그대로 풀스윙까지 적용을 하시면 여기서 그냥 더 크게 가서 똑같은 방식으로 치시게 되면 여러분도 간단하지만 효율이 좋은 스윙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여기까지 영상을 봐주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